오랜만에 실시간에, 아니 실시간이 <laughs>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습니다. 오랜만에, 진짜 오랜만이군요. 그리고 어, 음, 제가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당근님이랑 그 뭐였지? 어, 아무튼 제 친구한테 그 거짓말을 했거든요. 정말 죄송하고 정말 미안해. 그리고 진 사과를 받으면 좋겠고요. 오늘 할 것은 바로 종이로 집 만들겠는데요. 영상에 종이 집 만들기 한, 어, 똑같이 했나 했더니 없더라고요. 그럼 내가 올리면 어떨까? 그러면 사람이 따라하지 않을까? 그럴 거예요. 아무튼 보신 사람도 있겠지만 안 보신 사람들을 위해 한 겁니다. 자, 일단은 반을 접고요. 채처럼 만든 겁니다. 이렇게 채처럼 만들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빨리 할 수도 있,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반을 잘라주고, 이걸 잘라주고요. 그, 만, 자기가 마음대로 만들 수 되는데, 만약에 그 클레이가 없다, 만약에 바스가 그런 뭐 그런 거 같은 거 딱딱한 거 없다 그러면 종이로 만들잖아요, 여러분들. 보니까 음, 뭐 하면 되겠고요. 하면 되겠습니다. 어, 저는 음, 그렇게 뭐 작은 집은 말고요. 이 정도만 거, 이 집을 만들고. 그러니까 바닥을 먼저 이렇게 해야 되겠죠. 바닥을. 음, 그러면 바닥을 어, 제가 프레디, 프레디 아니신 분들은 알겠지만 프레디 집을 만들까 할까 생각을 했고, 아니면 음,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<laughs> 그런 거 좋아하지만 뭐 이번에는 제가 이것도 완성하려 했거든요. 이런 거를 음, 프레디 해봅시다. 프레디, 그 프레디 피자 가게 같은 거는 게임이에요. 게임 같은 거는 그 뭐지? 어, 뭐 바닥에 뭔가 까만색이랑 하얀색 같은 거 있죠. 그거랑 똑같이 할 겁니다. 그래야 완성이거든요. 제가 프레디 피자 가게 집 만들기 했는데 아무도 안 나오더라고요. 그냥 넘겨봤는데 뭐 재밌는 거 있나 없나 했더니 찾아냈어요. 왜냐, 뭐냐면 프레디 피자 가게 뭐 외국인이에요. <laughs> 그런 분이 있는데 만들더라고요. 이런, 이런 걸 왜 만들지? 했더니 프레디 피자 가게 집을 마, 아니, 집이래. 가게를 만들고 있더라고요. 우와, 나도 하고 싶다. 그래서 해봤는데 엄마한테 혼났거든요. 지금 우리 엄마 일 나가셨고요. 그래서 자유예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엄마, 엄마 없고 혼자 있으면 어떤가요? 진짜 편하죠. 게임도 하고, 그 다음에, 어, 뭐하지? 뭐 티비도